안녕하세요. 저는 40대 후반 여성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남편과 상간녀에 대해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정말이지 배신감에 치가 떨리다 못해 이가 갈릴 정도네요. 정말 황당하고 어이가 없는 일이지만 저희 남편과 바람이 난 상간녀는 저와 정말 친한 친구 사이였습니다. 그렇게 친하던 친구가 저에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요? 시간이 꽤 지났지만 저는 아직도 수면제가 없으면 잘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둘이 바람이 났다는 사실을 정말 아무도 몰랐어요. 의심을 할 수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가족과 친구 가족은 정말 자주 어울렸고 정말 잘 지냈었거든요. 친구의 남편도 참 착하고 성실한 사람입니다. 저희 남편보다 더 자상했고 친구에게 정말 잘하는 사람이었기에 그런 남편을 둔 친구가 항상 부럽기까지 했었거든요. 어딜 가든지 꼭 손을 잡고 걷는 것을 좋아하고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표현도 스스럼 없이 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에 비해 저희 남편은 무뚝뚝하고 자상한 성격이 전혀 아닙니다. 정말이지 자상하다는 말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말이 없어도 너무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남편이 답답하기는 했지만 평생 딴짓 안 하고 성실한 거 하나 믿고 지금까지 살았는데 성실은 개뿔개나 줘버리라고 해요. 세상에나 저 몰래 2년 넘게 들이서 바람을 피운 거예요. 제가 제일 소름이 끼치는 것은 2년 넘게 가족끼리 만나는 모임에서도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만나서 연기를 했던 부분입니다. 아이들도 다 같이 만나고 했었는데 아이들에게 미안하거나 죄책감도 없었던 것일까요? 그 둘은 그렇게 2년 넘게 만나다가 우연히 저와 제 딸에게 딱 걸렸어요. 딸과 함께 마트에 쇼핑을 갔는데 둘이 손을 잡고 카트를 밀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정말이지 조금의 의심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들을 지켜보던 딸의 눈빛이 이상해지더니 저에게 묻더군요. 엄마, 두 사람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 안 들어? 그렇게 묻는 딸에게 저는 그냥 웃으면서 얘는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우리가 하루 일일 본 사이도 아니고 우연히 만났나 보지라고 말을 했는데 딸의 표정이 더욱 심각해지더니 저에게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하지만 저렇게 남녀가들이 다정하게 손에 깍지까지 끼고 카트를 밀고 있는데 이상하지 않다고? 라고 말을 했는데 그때서야 저의 눈에도 둘의 손이 보이더라고요. 둘이 아주 다정하게 손에 깍지를 끼고 있었는데 남편이 물건을 집기 위해 손을 뻗었는데도 손에 깍지를 풀지 않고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잠시 후에는 남편이 아무렇지도 않게 친구의 허리에 손을 감아서 안더니 걸어가는 거예요. 남편은 평소 저와 손도 잘 잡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남사스럽다고요. 딸도 그러한 부분을 분명히 잘 알고 있었고요. 그렇게 멍이 서서 보고 있었는데 딸이 핸드폰을 꺼내더니 둘의 사진을 찍어댔어요. 그렇게 사진을 찍고 있는데 그들이서 갑자기 서로를 바라보며 얼굴을 부벼댑니다. 무슨 청춘 남녀도 아니고 너무 더럽다는 생각과 함께 헛구역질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놀라서 그랬겠죠. 그리고는 저는 이성을 잃고 눈이 뒤집혀서는 그 둘에게 가려고 했는데 딸이 제 팔을 잡더니 엄마, 정신 차려. 이럴 때는 그냥 막 그러면 안 돼. 증거가 중요해. 정신줄 놓으면 안 된다니까 라고 말을 했는데 저는 그런 말들이 하나도 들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그 둘에게 전력 질주를 했어요. 증거요? 여러분들이 제 입장이 되어보세요. 눈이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거기다 딸까지 옆에 있는데 이게 지금 무슨 개망신이냐고요. 그리고 저는 옆에 진열되어 있던 엄청 긴 분홍 소시지를 하나 집어들고 서는 우선 먼저 남편의 뒤통수를 후려갈겨버렸어요. 퍽 소리가 났죠. 그리고는 다시 친구의 등짝을 갈겨버렸어요. 남편이 뒤를 돌아보며 아이씨 뭐야? 라고 말을 했고 친구도 잔뜩 화가 난 채 뒤를 돌아봤어요. 그런 두 인간들의 뺨을 온몸을 실어서 날려버렸어요. 그렇게 저와 눈이 마주친 남편과 친구는 정말 사색이 되었어요. 여보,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여기 집에서 많이 먼 곳이잖아. 라며 물었는데 저는 그런 남편에게 지금 네가 집에서 멀리 왔다고 내 걱정을 할 때냐? 이 미친놈이야. 도대체 무슨 꼬라지를 하고 다니는 거야? 라며 들을 쏘아보았어요. 제 친구는 입술을 바르르 떨면서 저에게 말을 하더라고요. 지수가 오해야. 오해. 사실은 그게 아니야. 여기 와서 우연히 만난 거야 라며 손은 흔들어댔고 남편도 그래 여보. 오해야 여기서 우연히 만난 거야는 말을 했어요. 그런 두 인간들에게 제가 바락바락 소리를 질렀어요. 우연히 만난 인간들이 허리에 팔을 감고 서로 얼굴을 부벼대. 아유 징그럽다 징그러워 이 인간들아. 딸 보는 앞에서 참 잘하는 짓이다 라고 큰 소리로 말을 하는데 갑자기 열이 더 올라가서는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있던 긴 분홍 소시지로 남편의 온몸을 다시 때렸어요. 그리고는 제 친구도 때리려고 하는데 남편이 제 손을 잡더니 숙희한테는 그러지 마 이러고 있네요. 아주 대단한 사랑꾼 납치였네요. 집에서는 항상 모든 말을 명령조로 저에게 함부로 했던 인간이 아주 사랑 앞에서는 로맨티스트였네요. 저는 그런 남편의 손을 뿌리치고는 친구에게 죽일 듯이 달라들었는데 남편이 저를 밀쳐버렸어요. 그리고는 나는 때려도 되는데 숙희한테는 그러지 말라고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제가 중심을 잡지 못하고 비틀비틀거리고 있는데 가만히 보고 있던 딸이 달려오더니 이 쓰레기만도 못한 인간아. 네가 뭔데 우리 엄마를 건드려. 힘껏 남편을 밀어버리더라고요. 그렇게 남편도 넘어져 버렸고 딸이 저를 붙잡아서 일으켜 세워주는데 자식 앞에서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괜찮았는데 딸이 받을 상처를 생각하니 너무 미안해서 눈물이 쏟아졌어요. 그런 저희 모녀를 보던 남편이 아유 진짜 집구석에서 딸년 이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딸년이 눈에 뵈는 것도 없어서 지 아빠 몸에 손을 대. 엄마가 무식해 처먹었으니 딸년이도 그 모양이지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는데 딸이 그런 남편을 향해서 악에 받쳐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당신 피를 이어받았는데 정상이겠어?
딸 앞에서 바람 피우다 걸렸는데도 이렇게 당당한데 이런 당신한테 그동안 내가 배웠겠어? 술만 마시면 집에 와서 엄마 밀치고 물건 때려 부수는 당신한테 다 배운 거지? 라며 거침없이 말을 했어요. 딸은 저를 바라보더니 엄마가 왜 울어? 잘못은 저 두 사람이 했는데 라며 저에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옆에서 바들바들 떨고 있던 친구에게 이모? 아니, 오늘부터는 아줌마라고 부를게요. 이모는 무슨 이모예요? 무슨 이모가 우리 아빠랑 바람이 나요? 완전 개 막장이네요. 근데 어쩌죠. 지금 이게 끝이 아닐 거예요. 두 사람이 우리 엄마 고통받게 한 만큼 저도 똑같이 그렇게 해줄게요 라며 핸드폰 동영상을 켜더라고요. 동영상 촬영이 다 되어 있었고 다른 친구에게 다시 말했어요. 아줌마 가족들한테 다 보낼 거예요. 우리 카톡방 있는 거 아시죠? 거기다 다 올릴게요. 우리 엄마가 받은 고통보다 더 많은 고통을 받길 바랄게요. 라며 말을 했는데 친구가 저희 딸에게 매달려서는 미안해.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그럼 평생 눈앞에 안 나타날게. 우리 애들한테는 제발 그러지 마라고 말을 했는데 딸은 단호했어요. 지금 이 상황에 아줌마 자식들 걱정은 되나 봐요. 그런데 어쩌죠? 우리 엄마는 자식 앞에서 이런 쓰레기 같은 수모를 당해서요. 아줌마 자식들은 직접 눈으로 보진 않았으니 저보다 충격이 덜할 것 같은데요. 라고 말을 했어요. 친구가 제 다리를 붙잡고 오열하며 지수가 나 한 번만 살려줘. 제발 부탁해 라며 울었는데 저는 그런 친구와 남편을 밀어내버리고는 걸어 나왔어요. 그제서야 주변이 보였는데 사람들이 가득 모여서 저희를 구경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상품 잘못된 것은 딸이 계산을 하고 마트 관계자한테 죄송하다고 사과까지 하고 마트를 나왔네요. 망신도 이런 망신이 어디 있나요? 그리고 나중에 알고 보니 오피스텔을 월세로 얻어놓고는 그렇게 바람을 피운 것입니다. 저는 몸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그냥 모텔을 이용한 것도 아니고 오피스텔을 구했다는 것은 이미 실수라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아주 작정했다고 밖에 생각이 되어지지 않았거든요. 아주 큰 충격을 받았지만 저는 정신을 바짝 차리려고 노력했어요. 딸 말대로 제 인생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친구의 가족들도 다 알게 되었고 친구의 남편은 엄청난 충격으로 병원에 입원을 하기에 이르렀고 친구의 자식들이 엄마를 내쫓아 버렸어요. 그 착하던 친구 남편도 절대로 다시 얼굴 보고 싶지 않다고 단호하게 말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남편은 그 뒤 집에 발도 못 들여놓았고요. 남편 가족들이 전화를 하고 난리를 치길래 동영상을 가족들에게 그대로 보내줬어요. 그랬더니 남편 가족들마저도 남편에게서 등을 돌려버렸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마트에서 둘이 얼굴을 부비고 하는 모습에 많은 충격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혼자 남게 된 남편은 저에게 여보, 나 잠깐 실수한 거야. 나한테는 당신밖에 없는 거 알잖아. 한 번만 용서해주라며 그제서야 밀더라고요. 평생을 저에게 사과 한 번을 안 하던 사람이 이렇게 변하는 것을 보니 문제의 심각성을 느끼긴 했나 보네요. 그래서 제가 왜 앞으로 숙희랑 잘 살면 되겠네? 라고 말을 했더니 벌써 헤어졌어. 정말이야 라며 눈물을 흘리는데 저는 그냥 끔찍할 뿐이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숙희 이야기를 들었는데 숙희는 친정 부모님도 돌아가셔서 안 계시거든요. 형제들이 있긴 한데 친구 남편이 그동안 친정 식구들에게 워낙 잘했다 보니 숙희의 형제들도 충격을 받고 다 등을 돌렸다고 합니다. 숙희 남편이 병원에 입원까지 했으니 가족들에게도 엄청난 구박을 받은 모양입니다. 그렇게 숙희는 요즘 고시원을 전전하며 식당에서 설거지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 같다며 다른 친구가 귀띔을 해주었는데 저는 정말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남편 잘 만나서 그동안 편히 살다가 말년에 인생 참 한심하게 꼬였네요. 저희 남편도 결국 집에서 쫓겨난 뒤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저는 관심도 없고요. 아주 형편없는 것들아 한번 죽어라 고생해보길 바랄게. 그리고 절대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라. 다음 생에서도 만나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그리고 저희 딸에게 너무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엄마가 너무나 못난 모습을 보여서 정말 미안해 딸아. 하지만 딸아, 그 지긋지긋한 분홍 소시지는 그만 사왔으면 한단다. 어찌되었든 딸 사랑해. 아주 듬직한 딸이었어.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후반 여성.